오늘 저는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어린이와 하나님 나라, 어린이와 하나님 나라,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어린이와 하나님 나라, 그리고 어린이 주일 예배 이렇게 했는데 본문 말씀은 너무 무서운 말씀이죠. <laughs> 오늘 본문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천국에서는 무엇을 가치 있다 하는지, 천국은 어떠한 질서로 말미암아 돌아가는 것인지 이와 같은 본질적인 내용을 묻는 장면입니다. 천국에 대한 제자들의 질문은 그저 천국의 환경이 어떠한지, 천국의 상태가 어떠한지, 그저 장소적인 관점에서의 질문이 아닙니다. 천국이 어디 있습니까? 천국의 상태는 어떠합니까? 천국의 환경은 어떻습니까? 라는 장소적인 관점에서의 질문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질문은 본질적인 관점에서 과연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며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이신가? 그와 같은 관점에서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살아가려면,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들어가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더 나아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그 임무를 수행하실 때 왜 이런 식으로밖에 하지 못하시는가 라고 하는 불평 가득한 질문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면서 왜 그 임무를 수행하실 때는 조롱받고 멸시받고 무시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아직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장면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밖에 일하지 못하시는 것입니까? 라는 식의 질문이라는 것입니다. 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들어가지 못한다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너희가 돌이켜 라는 것은 너희가 회개하여 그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라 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돌이켜 하나님께로 그 마음을 돌이키라. 어린아이와 같이, 어린아이와 같이.
이는 마음의 방향을 돌이켜서 세상의 관점과는 정반대의 관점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 세상에서는 힘을 가진 자가, 유력한 자가 상대방을 억누르고 상대방 위에 군림하고 상대방을 부리는 것이 그 이치이지만, 하나님 나라는 그와는 반대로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힘을 가진 자가, 유력한 자가 그 위에 군림하고 부리고 하는 것이 이치이지만, 하나님 나라는 그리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나라의 축소본이라고 하는 우리 교회가 그 짓을 한다라는 거예요. 유력한 사람, 유력한 사람. 예. 이번 주에 제가 충격적인 말을 좀 듣긴 들었는데, 교회에서 유력한 자리에 있는 사람이 유력하지 못한 사람을 향해 무시하고 비난하고 조롱하고 하는 그 부분이 너무 막 가슴이 아파서, 예, 너무 가슴이 아파서, 야, 속으로 많이 울었습니다. 속으로 많이 울었습니다. 예. 그래도 감사한 것은요, 우리 주동행교회 성도들이 교회에서 유력한 분이 아니라서 감사해요. 예. 교회에서 유력하고 자리 하나 차지하고 입김이 있고, 예, 어린아이와 같은, 어린아이와 같은. 왜냐하면 여기서 어린아이와 같이 된다라는 것은 사회적 지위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회적 지위. 이스라엘에서는 20세 이상이 되어서야 비로소 사람 취급을 받을 수 있었고, 어린아이들은 그저 사회적으로 말하면 아무런 가치가 없는, 아무런 인정을 받지 못하는 그러한 존재로 취급받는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바디매오 알죠? 바디매오. 예, 우리가 어린이 주일이면 바디매오에 관련된 찬양을 부르고, 바디매오가 뭐예요? 바디매오가 바디매오, 디매오의 아들, 이름도 없는. 오늘 찬양했죠 우리가. 나는 이름 없는 꽃과 같아. 이름 없는 꽃과 같아. 바디매오, 이름도 없어요. 그냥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 예, 그 바디매오가 이름이 뭔지 성경에 안 가르쳐줘요. 예. 바디매오, 디매오의 아들. 예. 어린아이와 같이. 예. 이와 같은 관점에서 신자들이 갖는 신앙의 난제는 하나님이 신자들을 향해 이 세상에서 어린아이와 같은 형편과 조건에서 살아갈 것을 요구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는 바벨탑을 높이 쌓아서 그 위에 내 이름을 내고자 하는데 이름 없는 꽃과 같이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에 우리의 신앙의 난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높아지고 유명해지고 유력해지고 유명해져서 그 이름을 내고 싶어 하는데 하나님이 신자들에게 요구하는 삶은 어린아이와 같은 형편과 조건 속에서 살아갈 것을 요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디매오처럼 바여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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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것을 요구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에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이름을 내려고 했던 루시퍼나 바벨탑을 건조했던 그 사람들처럼 내 이름을, 나를 좀 유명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 증거할게요. 이렇게 말입니다. 교회에서도 그렇게 가르칩니다. 야, 저렇게 유명해져가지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거 봐라. 그게 왜 하나님의 영광입니까? 그리고 우리는 이와 같은 지점에서 신앙의 난제에 부딪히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이해는 하나님을 향한 열심에 걸맞는 보상이라는 인과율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열심을 냈잖아요. 기도했잖아요. 헌금했잖아요. 봉사 헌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 이름 좀 내게 해주세요. 유명해지게, 유력해지게, 높아지게, 한자리 차지하게 좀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주님의 이름을 높이겠습니다. 라는 식의 인과율에 기초한 이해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방식으로 일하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로 인해 하나님이 나를 쓰지 않으시는가? 라는 식의 실망을 하게 되고 스스로를 가치 없다 여기게 되고 지레 절망을 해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저 사람은 저렇게 기도하던데 저렇게 큰 집도 사고 야 높아지고 장로도 달고 이렇게 하는데 나는 뭐지? 왜 나는 안 변하지? 나는 여전히 막 그렇지? 예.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의 수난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수난, 예수님의 낮아지심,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이라는 예수님의 수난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 수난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과 연결되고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뭔가 높아져서 권력을 줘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어떻게 그 수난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되셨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과연 성경은 예수님의 수난에 대해 어떠한 이해를 우리에게 제공하고 있는가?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의 수난에 대해 두 가지 사실을 확인하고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예수님의 수난을 크게 칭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수난을 크게 칭찬하셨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십자가 수난이라는 방법으로 영광 받으시기를 기뻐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높아져서 내가 유명해져서 내가 권력 얻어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핸들 그게 왜 하나님의 영광입니까? 하나님은 예수님의 수난을 기뻐하셨고 십자가 수난을 통해 영광 받으시는 것을 기뻐하셨다라는 사실을 성경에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는 많은 신자들이 놓치고 있거나 외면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놓치고 있거나 외면하고 있는 부분. 즉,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한다라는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과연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설명이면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할 내용, 곧 나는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왔다라는 내용을 가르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작은 예수라면서요. 이 땅에서 예수님과 같이 살아가야 한다면서요. 예수님이 어린아이와 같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왜 놓치고 살아가느냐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사회적 평가라는 관점에서는 지극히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예. 지극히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 예. 그런데 교회에서는 지극히 낮은 모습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그냥 유력한 사람, 수준 있는 사람, 예, 그죠? 뭐 장로라도 되면, 권사라도 되면, 뭐 어디 사업체라도 하나 큰 거 가지고 있으면, 좋은 대학이라도 들어가면, 그래서 예, 부끄러운 일이지만 우리가 섬겼던 교회에서 그 교육자들이 자녀들 의대 못 보내갖고 안달이었잖아요. 예, 그게 감투니까, 그게 내 명예니까, 예, 의대 못 보내가지고 우리 친구들도 야, 대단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회적 평가라는 관점에서는 지극히 낮은 모습으로 오셨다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향해 사회적 지위를 가져야 한다고 주장하며 힘있고 높은 지위를 가지면 더욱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지 않겠냐는 논리를 펼쳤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감사한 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그 요구를 끝까지 거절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와 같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아는 것이 우리 신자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가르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여길 것을 거절하셨다.
하나님의 본체시나 낮고 낮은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 이와 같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왜냐하면 오늘을 살아가는 신자라는 존재와 그들이 처한 그 형편은 예수님께서 직면하셨던 형편과 너무나도 흡사하기 때문입니다. 예, 흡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앙적인 관점에서 유력한 자리에 있었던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뭐라고 책망하셨습니까? 독사의 자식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천국 문 앞에 서서 너희도 들어가지 못하고 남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자들아 라고, 예, 독설을 퍼부었던 거 아닙니까? 이는 신자들이 예수님께서 그리 하셨던 것처럼 그 여정을 어린아이와 같은 형편 속에서 걸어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형편, 나로 인함이 아닌 주로 인하여가 되어지는 형편. 어린아이요, 어린아이. 부모가 없이는 밥 한 숟갈 먹지 못하는 어린아이와 같이 나로 인함이 아닌 주로 인하여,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가 행하신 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져야 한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 없음이 죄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음. 하나님 없으면 안 되는 인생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으면 안 되는 인생. 우리 아이들처럼 말입니다. 우리 아이들처럼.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는 어린아이와 같은 형편이라는 불만족스러운 그 조건 때문에 늘 분노하고 늘 원망하고 늘 불평을 쏟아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형편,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지 않으시면 되지 않는, 뭔가 계산이 안 맞고 뭔가 이러다가 망할 것 같은데, 이러다가 큰일 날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형편이라는 불만족스러운 그 조건 때문에 늘 분노하고 걱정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지는 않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와 같은 어린아이와 같은 형편이야말로 하나님이 즐겨 쓰시는 방법이고 하나님이 가치 있다 여기시는 방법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형편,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지 아니하시면 답이 없는 그 인생을 하나님은 가치 있다라고 말씀하시며 그 방법을 즐겨 쓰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하나님 우리가 보는 시각과는 전혀 다른 시각을 가지고 계시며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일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관점과는 전혀 다른 관점을 가지고 계시고 전혀 다른 관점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일을 진행해 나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다른 방식으로 일하시는 것입니까? 그의 나라가 이 세상과는 전혀 다른 나라이기 때문이고 그 나라는 가치와 원리와 내용이 완전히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이 세상은 하나님 없음이라는 죄로 만연한 곳입니다. 그러기에 이 세상이 요구하는 그 가치는 하나님 없음이라는 죄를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음이라는 죄를 전제로 하고 있다. 실력, 능력, 네. 하나님 없어도 되는 실력, 하나님 없어도 되는 능력, 하나님 없어도 되는 재력. 그죠? 하나님 없음이라는 죄를 전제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없음이라는 죄를 전제하게 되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기는 것을 능력으로 여기게 되고 그와 같은 방법으로 남의 것을 빼앗아 내 소유를 만드는 것을 실력으로 여기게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기는 자들이나 그러한 방법을 가지고 남의 것을 빼앗아 내 것을 만드는 것을 실력으로 여기는 인생이 되게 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아니요, 아니요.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에 속하여 살아가는 자들은 내가 죽어 상대를 살리고 내 것을 주어 상대방을 부욕해 하는 것을 진정한 가치로 여기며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공부 잘하는 기계 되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내가 죽어 상대를 살리고 내 것을 주어 상대방을 부욕해 하는 예수님과 같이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속하여 살아가는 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가장 존귀한 것으로 여기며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요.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 아니고 오병이어의 능력 아니고 십자가요, 십자가. 내가 죽어 상대를 살리고 내 것을 주어 상대방을 부요케 하는 십자가의 정신을 가장 존귀한 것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속하여 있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즉 신자들의 삶은 한 알의 밀알이 심겨져 썩어지는 방식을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와 같은 가르침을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적인 힘과 세상적인 실력과 세상적인 성공을 요구하면서 그와 같은 힘과 실력과 성공이 있으면 복음이 더욱 효과적으로 전파될 수 있다라는 논리와 주장을 펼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왜 우리는 성경의 관점으로 볼 때 이렇게 터무니없는 주장을 펼치게 되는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을 곧 어린아이와 같이 되게 하시는 방법으로 일하신다는 하나님의 그 의도하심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는 우리가 그저 실패를 피하는 것에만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이고, 또한 우리가 그저 성공의 자리에 서는 것에만 집착하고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러한 부분에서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그랬잖아요. 실패할까봐, 성공 못할까봐, 실패를 피하는 것에 혈안이 되어 있고 성공의 자리에 서는 것에 집착하여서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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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 하나님 뭐 갖다 줄까요? 뭐 갖다 주면 성공 주실래요? 뭐 갖다 주면 문제 해결해 주실래요? 라고 하면서 시간, 돈, 정성 다 갖다 바치고, 근데 정작 하나님이 무엇을 의도하시고 무엇을 원하시며 하나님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을 가지지 않는 너무나도 수준 이하의 신앙생활을 해오지 아니하였는가. 우리가 실패를 피하는 것에만 혈안이 되어 있고 그저 성공에만 집착을 하게 되면 세상의 힘을 가지지 않는 십자가 죽음이라는 예수님의 방법이 늘 불만스럽기만 할 뿐입니다. 예수님의 방법이 불만스럽. 제자들처럼. 하나님, 이스라엘을 회복할 때가 언제입니까? 이스라엘이 식민지에서 벗어나 떵떵거리며 살아갈 수 있을 때가 언제입니까? 라는 식으로 우리가 떵떵거리며 살아야 다른 주변 국가들이 우리를 부러워하여 하나님을 섬기게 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식의 논리 말입니다. 불만족스러움, 예수님이 일하시는 방식에 대한 불만스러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이 우리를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되게 했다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더 나아가 그로 인하여 우리 신자들은 예수님이 당시에 가지셨던 그 특권과 조건을 예수님과 동일하게 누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떠한 특권이며 어떠한 조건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의 기도를 들으셨던 것처럼 신자들의 기도 또한 듣고 계신다라는 특권이고, 성령께서 예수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성령께서 신자들과 동행하시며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들에게 간섭해 주신다라는 조건입니다. 그 특권, 그 조건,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그 특권과 조건을 동일하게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 이처럼 신자들에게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가지셨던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특권, 성령의 동행하심이라는 그 조건이 모두 다 허락되어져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직 그가 존재적으로 하나님의 본체시라는 것만 빼놓고는 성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보다 덜 허락받은 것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신자라는 존재, 신자들에게 주어진 인생 여정, 신자들에게 맡겨진 그 부르심에 있어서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그들과 동행하신다라는 것은 그들에게 이미 모든 것이 허락되어져 있다라는 의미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고 계시다라는 것. 그런데 너무나도 안타까운 사실은 우리가 신자라고 고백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특권을 전혀 누릴 줄 모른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니, 그 특권과 조건을 그다지 원하고 있지 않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그거 말고 아파트, <laughs> 그거 말고 아파트, 그거 말고 서울대, 하나님 그거 말고 서울대. 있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신다라는 그 특권보다 세상적인 힘이나 세상적인 실력이나 세상적인 성공을 더욱 원하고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결론적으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썩어져야 한다는 신자라는 존재와 그 형편에 대해 분노와 절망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그러한 분노와 절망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전혀 알지 못하는 것에서 기인하는 것이고, 우리를 신자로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거부하는 마음에서 기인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한다. 하나님의 일하는 방식에 불만이 가득하다. 그런데 우리가 그 부르심에 분노와 불평의 소리를 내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그 모든 특권과 조건 또한 거부하고 있다라는 증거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어린아이와 같은 정황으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십시오. 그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신자들에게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성령께서 그들과 동행하신다고 하는 예수님께 주셨던 특권과 조건이 동일하게 주어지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더 나아가 신자들의 삶은 그저 세상적인 성공을 쫓아가는 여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고 오직 예수의 방식을 고수하는 여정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신앙을 가진 신자들은 그저 그 신앙에 기대어 세상적인 성공을 쫓는 인생이 아니라 임마누엘이라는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삶, 오직 예수의 방식을 고수하며 세상이 무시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면 그 길을 걸어가는 여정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